충남 최대 애견 카페 바라겔이 7월 1일 새 단장 오픈합니다. 천여 평의 천연잔디 애견운동장, 하절기 애견 수영장 운영. 사람과 강아지가 함께 힐링하는 곳, 이곳 바라겔입니다. 충남 최대 애견 카페 바라겔. 충남의 대표 관광지인 삽교호는 레트로 감성으로 유명하죠. 이 레트로 분위기를 고조시킬 삽교호의 또 다른 명물이 있습니다. 당진 월드아트 서커스를 만나봤습니다. 당진 삽교호 관광지에 세계적 수준의 서커스단 공연을 관람할 수 있는 월드아트 서커스가 상시 공연 중입니다. 월드아트 서커스는 2013년도에 개장해 올해로 10년 차인 공연으로 중국 하북성에서 온 서커스 단원 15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2013년도부터 공연 시작하셨습니다. 올해는 10년 차인데 해마다 좀 재주가 다 바꾸니까 좀 우리 공중곡예 많이 하고 오토바이 쇼 우리 메이커입니다. 그래서 많이 관광 와서 와요 부탁드립니다.
서커스에서는 공중그네, 링체조, 자전거 묘기, 오토바이 쇼 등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다양한 볼거리를 선보입니다. 관람시간은 평일과 주말 오전 11시, 오후 2시와 4시에 진행되며 70분 이상 공연합니다. 서커스 관계자는 주말에는 보통 300명 이상의 관람객이 찾아오는데 평일은 손님이 적더라도 공연은 진행되니 부담 없이 와서 공연을 즐겨주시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 야수대로 시간 맞춰서 뭐 2명, 3명, 뭐 4명 다 공연할 수 있습니다.
JIB뉴스 최다입니다.